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경선 후보 이재명 인사드립니다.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에는 삼국시대와 조선시대의 역사 문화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서울은 한강의 기적으로 산업화의 문을 열었고 광화문의 촛불로 민주주의를 꽃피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심장입니다. 이제 서울이 한 단계 더 높이 도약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100년 동안은 뉴욕과 런던이 세계의 경제, 문화, 산업의 중심이었지만 앞으로의 100년은 서울이 이들 도시와 나란히 글로벌 대전환의 시대를 선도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재명은 서울을 세계에서 가장 경제적 역동성이 넘치고 문화적 다양성과 창조성이 융합되고 쾌적한 생활 환경을 갖춘 곳으로 발돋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저 이재명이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온 실력으로 서울의 변화와 재도약을 반드시 이뤄내겠습니다. 대전환의 시대, 글로벌 경제 문화를 선도하는 서울을 위한 이재명의 5대 공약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서울을 세계적 경제 수도이자 금융, R&D, 창업의 글로벌 허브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세계적 금융기업과 기업연구소 등을 유치해서 서울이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의 경제 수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범정부 국제금융 유치단을 구성해서 국제금융자본과 인재가 서울로 모여들게 하고 여의도를 글로벌 금융 중심지로 만들겠습니다. 서울에 집중된 대학을 활용해서 캠퍼스 타운을 조성하는 등으로 서울을 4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창업 친화도시가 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유수의 인재들과 세계 혁신가들이 마음껏 역량을 펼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회가 세종으로 이전하면 국회의사당 부지를 청년 과학 창업 클러스터로 조성하는 방안도 검토하겠습니다. 마곡과 구로, 금천, 지밸리는 첨단 정보통신기술, 양재 지역은 인공지능, 홍릉과 창동, 상계 지역은 바이오, 성수, 마포 지역은 소셜 벤처와 기술 창업 중심의 클러스터로 육성해서 서울이 세계적 R&D와 창업의 허브가 되게 하겠습니다. 둘째, 서울을 문화, 관광 및 전시 컨벤션 중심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가수 BTS, 영화 기생충, 드라마 오징어 게임으로 상징되는 한류 문화는 이제 세계 문화의 중심입니다. 대한민국의 소프트 파워를 과시하는 정말로 중요한 일들입니다. 한류 문화를 더욱 도약시키기 위해서 상암 DMC에 VR, AR 센터 건립 등을 지원해서 방송문화 콘텐츠 산업을 발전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강남의 K-팝 인프라를 확대하고 도봉에 위치하는 K-팝 전용극장 서울 아레나를 조기에 완공하겠습니다. 종로 역사문화 관광의 부가가치를 높이고 메타버스 등을 통해서 서울의 문화를 세계화하겠습니다. 코엑스와 잠실 종합운동장 일대의 국제교류 복합지구를 중심으로 전시 컨벤션 산업을 육성해서 국제 업무, 스포츠, 엔터테인먼트가 융합된 세계 최고 수준의 비즈니스 관광도시 서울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셋째, 청년과 서민의 주거 안정을 실현하겠습니다. 먼저 문재인 정부의 서울주택 32만 가구 공급 계획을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습니다. 도심지 재건축, 재개발, 역세권 복합개발의 사업성과 공공성을 강화해서 민간 분양주택도 충분히 공급하겠습니다. 저는 이미 임기 내 전국의 임대형과 분양형을 포함한 기본주택 100만 호 공급을 약속드렸습니다. 청년 신혼부부, 무주택자 등 주거약자가 서울의 좋은 입지에서 합리적인 임대료로 원하신다면 30년 이상 장기 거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철도 차량 기지 등 국유지를 활용해서 분양형 기본주택도 충분히 공급하겠습니다. 넷째, 강북과 강남이 함께 발전하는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강북 발전을 가로막고 있는 지하철 1호선 지상 구간 서울역에서 온수역, 청량리역과 도봉역 사이를 지하화해서 서울 시민의 휴식 공간과 일터로 만들겠습니다. 강남 복판을 가로지르는 서울 경부고속도로도 지하화하겠습니다. 특히 한남대교 남단부터 양재까지의 구간을 지하화해서 상습 정체 구간의 교통난을 획기적으로 개선하겠습니다. 김포공항 인근 지역은 국내 항공물류산업 클러스터 조성을 통해서 서울 서남권 경제발전의 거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 탄소 중립 생태도시 서울을 만들겠습니다. 전 지구적 위기 속에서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탄소 중립은 이제 생존의 문제가 됐습니다. 도시형 재생에너지 생산과 AI 등 첨단 기술을 활용한 에너지 효율화를 통해서 서울을 일과 생활이 조화를 이루는 지속 가능한 도시 모델로 만들어야 합니다. 용산국가공원은 뉴욕의 센트럴파크에 버금가는 자연 속 휴식과 문화의 공간으로 조성하겠습니다. 공공 분야부터 민간 영역까지 서울에 제로 에너지 건물이 들어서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또 전기, 수소차 확대를 위해서 전기와 수소 충전 인프라도 확충하겠습니다.
버스, 택시 등 대중교통수단을 전기 수소차로 다 바꾸고 자전거 등 1인용 모빌리티 인프라가 확충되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배달 이륜차는 2030년까지 전기 이륜차로 전면 전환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 시민 여러분, 70년 전 서울을 상기해 보십시오. 당시 서울은 그야말로 전쟁의 폐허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로부터 채 한 세기도 흐르지 않은 지금 우리의 서울은 뉴욕, 런던, 파리, 도쿄와 함께 세계가 주목하는 국제도시로 발전했습니다. 앞으로의 서울은 그래서 더욱 기대됩니다. 누군가의 미래는 현재라는 거울에 비친 그의 과거입니다. 저는 그동안 지킬 수 있는 것만 약속했고 약속은 반드시 지켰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드린 약속도 95%가 넘는 공약 이행률이 말해주듯이 오직 성과와 능력을 증명해온 저 이재명만이 반드시 실천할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 주권자께서 위임한 권한을 오직 주권자를 위해서 사용하는 사람, 지키기 위해서 약속하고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키는 사람, 길이 없으면 길을 만들어내는 사람, 일을 맡기면 제대로 행하는 사람, 정말로 서울 시민의 삶이 달라진다는 것을 저 이재명이 반드시 눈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글로벌 경제 문화 수도로 도약하는 서울, 모든 시민이 더불어 행복을 느끼는 서울, 그리고 시민 여러분께서 꿈꾸는 서울을 현실로 만들어서 보답하겠습니다. 글로벌 경제 문화 수도 서울, 이재명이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